아침 팔 시 사십칠 분. 평소와 다름없는 회사의 월요일이었다. 복도엔 커피 향이 은은하게 퍼졌고 사무실 전체에는 사람들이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빗방울처럼 고르게 흘렀다. 도성은 이십삼 년 동안 그 자리에서 그 같은 시간에 늘 하던 대로 기계를 설계하고 도면을 수정했다. 눈 밑에는 피곤이 쌓였지만 그는 이 회사만큼은 나를 버리지 않겠지라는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정도성 씨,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을까요? 인사부 직원 두 명이 서 있었다. 둘 다 표정이 굳어 있었다. 목소리는 최대한 부드럽게 꾸미려는 듯 했지만 이미 그 톤에서 이유 없는 방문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었다. 동료들은 마우스를 움직이던 손을 멈추고 스쳐 지나가는 공기처럼 훔쳐보았다. 도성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며 물었다. 무슨 일이십니까? 인사부장은 잠시 눈을 피했다가 작게 한숨을 쉬고 말했다. 정리해고 통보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도성은 말문이 막혔다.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귀에서는 웅하는 소리가 울렸고 손끝이 순간 얼어붙은 것처럼 감각이 사라졌다. 인사부장은 준비한 서류를 내밀었다. 최근 회사 매출 악화로 인력 조정이 불가피했습니다. 도성 씨는 이번 대상자에 포함되었고 말은 계속 이어졌지만 도성의 머릿속엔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다. 서류 위에 떠있는 단어만 보였다. 정리해고 통지서. 본 공지는 부득이함을 양해 바랍니다. 퇴사 절차는 사원증 반납. 오늘부로. 정리해고. 오늘부로. 이십삼 년을 일한 회사가 아버지 돌아가신 뒤 생계를 책임졌던 그 직장이 단 한 장의 종이로 그의 인생을 정리했다. 인사부장이 마지막으로 말했다. 죄송합니다. 도성 씨 같은 분을 보낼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위로가 되지 않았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는 현실만이 깊은 어둠처럼 가슴속으로 스며들었다. 사물함 앞. 도성은 천천히 상자를 꺼냈다. 이 상자는 본래 퇴사하는 후배들에게 건네주던 것이었다. 이제 그 상자가 자신의 마지막 동반자가 되었다. 볼펜, 줄자, 낡은 계산기, 작업복 주머니에서 나온 조각난 톱밥들, 그리고 아버지가 살아생전 주신 쇠자. 어떤 설계도를 보더라도 이자만큼은 버리지 마라. 아버지의 음성이 스쳐갔다. 동료들은 애써 눈을 피했다.
누군가는 안타까운 눈빛을 보냈지만 대부분은 괜히 가까이 했다가 나도 위험해질까 하는 미묘한 경계심이 깔려 있었다. 한참 뒤 후배 하나가 억지로 다가왔다. 선배님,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도성은 고개를 저었다. 괜찮다. 너라도 잘 버텨라. 말끝엔 울음이 섞여 있었지만 그는 허리를 굽혀 마지막 인사를 했다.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차가운 바람이 그의 뺨을 스쳤다. 평소 보던 풍경이었지만 오늘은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느껴졌다. 손에 들린 상자는 무겁고 발걸음은 휘청거렸다. 자동문이 닫히는 치익 소리가 그의 뒤에서 모든 것을 끊어내는 칼자국처럼 들렸다. 그 순간이었다. 아빠, 오늘 야근이야? 우리가 잘릴까봐 무섭다. 오가는 대화들이 들렸다. 하지만 도성에게는 그 어떤 소리도 심장 속으로 박혀 들어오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말한다. 아버지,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집에 돌아오자 아내는 너무도 조용했다. 식탁 위에는 곤약 만둣국이 식어 있었다. 도성은 무심히 앉아 숟가락을 들었다가 내려놓았다. 아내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회사 그만두게 된 거 맞지? 도성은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하다. 그 말에 아내는 눈을 감았다. 당신이 미안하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있을까? 우리 대출은? 아이들 학원비는? 도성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아내는 마지막으로 차갑게 말했다. 당신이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어. 그 말은 칼보다 더 깊게 가슴을 찔렀다. 새벽 사 시 이십 분. 도성은 잠에서 깨버렸다. 아내는 외출 가방을 챙기며 말한다. 며칠만 집에 있어. 나도 생각 좀 해야겠어. 문이 닫히는 소리가 네 번 울렸다. 도성은 조용히 양말을 신고 문을 나섰다. 그가 향한 곳은 아버지 산소가 있는 시골 산길이었다. 도성은 중얼거렸다. 아버지, 제가 정말 실패자인가요? 그런데 산소에 도착했을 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아버지 묘소 주변이 큰 구덩이처럼 파여 있었다. 흙이 사방으로 흩어져 있었고 나무 뿌리까지 드러난 상태였다. 경비 아저씨가 도망치듯 내려오며 말했다. 정씨, 며칠 전 멧돼지가 밤에 내려와서 산소를 다 파헤쳤어요. 도성은 멍하니 구덩이를 바라보았다.
그때 어둡고 축축한 흙 속에서 철제 상자가 미세하게 빛났다. 도성은 손으로 흙을 걷어냈다. 상자는 손때와 녹이 가득했고 누군가 일부러 묻어둔 듯 단단히 잠겨 있었다. 뚜껑을 열자 거기에는 아버지의 농기계 설계도와 편지가 들어 있었다. 상자 안에는 비닐에 곱게 쌓인 도면, 뭉치와 노랗게 바랜 공책 한 권, 그리고 접힌 편지 봉투가 들어 있었다. 도성은 손이 떨리는 것도 잊은 채 도면부터 꺼냈다. 도면에는 빽빽한 선과 숫자, 그리고 익숙한 필체로 쓰인 글자들이 있었다. 다기능 소형 농기계 설계 초안, 토양 분리 및 자갈 제거 장치, 누구나 쓸 수 있는 만능 농기계. 구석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도성아, 언젠가 내가 이걸 찾게 되면 그때는 내가 곁에 없겠지. 그래도 괜찮다. 넌 혼자서도 해낼 아이니까. 글자를 읽는 순간 눈앞이 흐려졌다. 언젠가 내가 이걸 찾게 되면. 그 말은 마치 아버지가 이 순간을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 정확하게 심장을 찔러왔다. 도성은 편지 봉투를 떨리는 손으로 찢었다. 편지는 오래된 볼펜으로 꾹꾹 눌러 쓴 글씨였다. 몇몇 글자는 번져 있었고 군데군데 잉크가 번져 울룩불룩했다. 도성아, 아버지가 이 편지를 쓸 때쯤이면 회사는 잘 돌아가는지 모르겠다. 아버지는 공장 설계 일을 정말 좋아했다. 하지만 아버지도 언젠가 깨달았다. 남의 회사 기술만 만들어줘서는 우리 손으로 우리 땅을 살리는 기계를 못 만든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아버지는 우리나라 땅, 우리 농민에게 맞는 작은 기계를 설계해봤다. 다만 아버지는 끝까지 완성하지 못했다. 몸이 버티질 못하더구나. 대신 내가 있다. 너는 손도 빠르고 머리도 좋고 무엇보다 성실하다. 회사에 매달려 사는 게 나쁘진 않다. 하지만 회사가 너를 버리는 날이 오더라도 널 버리지 말아라, 도성아. 그날이 오면 이 설계도를 꺼내라. 그리고 땅속에 묻힌 아버지 대신 땅 위에서 농민들을 웃게 해라. 아버지는 믿는다. 정도성이라는 이름이 언젠가 누군가에겐 희망이 될 거라고. 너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아버지 정만수. 편지를 다 읽고 나자 비로소 상황이 이해되었다. 멧돼지가 파헤친 게 아니었다. 아버지가 묻어놓은 상자가 멧돼지 때문에 드러난 것뿐이었다. 도성은 상자를 가슴에 안고 떨어지는 눈물을 애써 손등으로 닦아냈다. 아버지, 제가 너무 늦게 왔네요. 바람이 산등성이를 스쳤다.
풀잎들이 한 방향으로 쓰러졌다 일어나기를 반복했다. 도성은 구덩이 옆에 쪼그려 앉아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회사가 자신을 버렸을 때 세상이 무너졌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 무너진 곳에서 올라온 것은 아버지의 설계도와 믿음이었다. 그는 천천히 중얼거렸다. 아버지 회사에서 잘린 날 왜 제가 여기로 오게 되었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묘비를 천천히 쓰다듬으며 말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회사 사람이 아니라 정도성이라는 이름으로요. 그날 산을 내려오는 그의 걸음은 올라갈 때와 달랐다. 아직 무겁고 두렵지만 어딘가 단단한 각오가 발끝에 실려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도성은 먼저 주변을 둘러봤다. 집 근처에 옛날에 공구점이 쓰던 작은 창고 하나가 세를 놓는다는 종이를 붙이고 있었다. 전화번호가 삐뚤빼뚤하게 적혀 있었다. 여기 한번 써볼까? 집에 들르기도 전에 그는 바로 공인중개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창고요? 거기 세입자 없어요. 한 달에 이 정도만 내시면 됩니다. 새로 창업 준비하는 사람치곤 터무니없이 싼 값이었다. 춥고 낡고 빛도 잘 안 들어왔지만 도성에겐 그곳이 아버지 설계도를 펼칠 수 있는 첫 공간이었다. 처음으로 전등 스위치를 켜며 그는 작은 미소를 지었다. 여기서 내가 다시 태어나는 거다. 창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먼지와 거미줄, 그리고 오래된 나무 상자 몇 개뿐. 도성은 그동안 모아뒀던 퇴직금 일부를 털어 기본 공구를 샀다. 중고 용접기, 전동드릴, 쇠토, 사상줄, 중고 작업대 하나. 손에 쥔 공구들의 무게는 그동안 들고 다니던 회사 서류보다 훨씬 무거웠지만 이상하게도 숨은 더 잘 쉬어졌다. 첫날 밤 그는 설계도 한 장을 벽에 붙여놓고 하루 종일 선을 따라가며 공부했다. 아버지, 이건 그냥 기계가 아니네. 도면에는 사용자의 키, 작업자 허리 높이, 흙의 점도에 따른 바퀴의 재질 추천까지 적혀 있었다. 단순한 농기계가 아니라 사람과 땅을 함께 생각한 장치였다. 조립은 생각보다 험난했다. 볼트가 맞지 않아 튀어나가고 맞춘다는 게 반대로 끼우기도 했다. 설계도에 적힌 부품들 중 이미 생산이 중단된 것들도 있어서 호환되는 부품을 일일이 찾아야 했다. 용접을 하다 불꽃이 튀어 손등을 데이기도 했고 쇠판이 떨어지면서 발등을 찍기도 했다. 밤마다 허리와 어깨가 부서져라 아팠다. 누가 보는 사람도 없는데도 그는 혼잣말을 했다.
도성아, 포기하지 마라. 아버지가 너라고 믿었잖아. 도면 옆작게 적혀있던 문구가 자꾸 떠올랐다. 실패해도 된다. 멈추지만 마라. 몇 주가 지나고 마침내 첫 시험용 농기계가 완성되었다. 외형은 솔직히 볼품없었다. 페인트도 덜 칠해져 있었고 어디서 본 듯한 중고 부품들이 섞여 있었다. 그래도 도성에겐 그 어떤 기계보다 아름다웠다. 그는 근처 빈 땅으로 기계를 끌고 갔다. 엔진을 켰다. 부릉 부르르릉. 기계가 덜덜 떨리며 시동이 걸리더니 갑자기 탕 소리를 내며 멈춰버렸다. 아, 이게 또 뭐야? 엔진이 꺼진 농기계를 멍하니 바라보다가 도성은 주저앉아 버렸다. 역시 나는 안 되나. 회사에서 잘린 인간이 뭘 하겠다고. 눈물이 땅 위로 떨어졌다. 흙이 조금 젖었다. 그때 먼 발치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저씨, 이거 농기계예요? 허리 굽은 농부 한 사람이 모자를 눌러쓰고 서 있었다. 트럭에 실린 농기계를 보니 이미 오래된 모델이었다. 농부는 도성과 기계를 번갈아 보며 말했다. 내 것도 요즘 자꾸 시동이 꺼져서 골치인데 아저씨는 이거 새로 만든 거예요? 도성은 솔직하게 말했다. 네. 뭐 새로 만들어 보는 중입니다. 아직 완성은 못했고요. 농부는 빙긋 웃었다. 나는 옆 마을에서 농사 짓는 사람인데 기계 봐주는 사람 찾고 있었거든요. 시간 되면 내 것도 한번 봐주겠죠? 도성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 대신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농부는 어깨를 으쓱했다. 뭐 안 되면 말고. 근데 해보지도 않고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요즘 너무 많아. 아저씨는 그래도 손에 기름 묻히고 있잖슈. 그 말은 누군가의 인정받지 못한 칭찬처럼 가슴 깊이 내려앉았다. 며칠 뒤 도성은 농부의 농장에 찾아갔다. 기계는 낡았고 이곳저곳이 덕지덕지 용접되어 있었다. 그는 한숨을 한번 쉬고 덮개를 열었다. 익숙했다. 회사에서 수리하던 기종과 비슷했다. 엔진 오일 상태, 벨트 장력, 연료 공급 라인 하나씩 점검하면서 그는 점점 예전 감각을 되찾았다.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였다.
이 부분은 아예 구조 자체가 잘못됐네. 이렇게 바꾸면 힘이 덜 들어갈 텐데. 농부가 물었다. 그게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냥 돌아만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도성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사람이 덜 힘들어야 해요. 그래야 오래 농사 짓죠. 그 말은 어디선가 들어본 말이었다. 바로 설계도 구석에 적혀있던 아버지의 문장과 똑같았다. 농기계는 땅만 살리는 게 아니다. 사람도 살려야 한다. 그는 스스로도 모르게 아버지의 철학을 따라가고 있었다. 도성이 농부의 기계를 수리하고 돌아온 지 사흘 뒤 창고 앞에 낯선 남자가 서 있었다. 머리를 짧게 깎은 청년 농부였다. 헛간에서 금방 나온 듯한 옷차림의 손에는 오래된 예초기 엔진을 들고 있었다. 혹시 아저씨가 기계 고쳐주신다는 그분이세요? 도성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누가 그런 말을? 청년은 환하게 웃었다. 옆집 김영수 아저씨가요. 그 양파 선별기 살려주셨다고. 아저씨 손이 기가 막히다고. 그 말에 도성의 눈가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누군가에게 잘한다는 말을 듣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청년은 예초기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거 네 개월 동안 동작 안 했는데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도성은 허리를 굽혀 기계를 들여다보았다. 가능하긴 합니다만 시간이 좀. 청년은 당장이라도 돈을 꺼낼 듯 호주머니를 뒤졌다. 시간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 농번기라 여유가 없는데 새로운 기계를 사기엔 돈이 없어서요. 그 말이 도성의 마음을 깊이 건드렸다. 아버지의 말을 떠올렸다. 농민들은 돈이 없어서 못 고치는 게 아니라 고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못 고치는 거다. 도성은 조용히 말했다. 내려놓고 가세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청년은 크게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갔다. 그날 밤 도성은 창고에 불을 켜둔 채 새벽까지 작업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예초기는 푸드득 하며 기적처럼 살아났다. 며칠 뒤 창고 앞에는 기계를 든 농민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다. 고장난 트랙터 엔진 고무가 끊어진 이양기 벨트, 심지어는 사십 년 된 탈곡기까지. 아저씨, 이거도 좀 봐주소. 내 것도 오래됐은께 한 번만 손대주소. 우린 돈 많이 못 줘요. 그래도 부탁 좀. 도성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벅차면서도 이해할 수 없는 벅찬 감정이 올라왔다. 아버지, 이게 당신이 말했던 그 순간인가요? 그날 이후 도성의 창고는 동네 농민들이 숨쉬는 작은 병원 같은 곳이 되었다.
철컹철컹 윙 툭툭툭. 창고 안은 기계 소리와 농민들의 웃음으로 가득했다. 한 농부가 말했다. 아저씨 덕분에 우리 밭이 다시 돌아가요. 정말 고맙소. 도성은 고개를 숙였다. 제가 해야 할 일일 뿐입니다. 그 말은 곧 자신의 철학이 되어갔다. 어느 날 밤 도성은 다시 설계도를 펼쳤다. 그동안은 기초적인 부품 구성만 보고 만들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설계도 뒤편에 다른 기호와 수식이 적혀 있었다. 그리고 또 한 장의 설계도가 나왔다. 자동 토양 분리 및 자갈 제거 장치 핵심 구조. 기존 농기계에서 가장 문제였던 것. 바로 흙과 자갈이 엉켜 기계가 자주 멈추는 문제. 농민들이 매번 허리를 굽혀 돌을 골라내야 했던 문제였다. 아버지는 그 문제를 이미 해결해 놓고 있었다. 도성의 눈이 커졌다. 이걸 내가 완성하면. 그는 잠을 잊고 하루 종일 며칠 밤을 새워 연구했다. 며칠 뒤 도성은 새로운 구조의 시험용 기계를 조립했다. 작동 버튼을 눌렀다. 부릉 부르르르. 기계가 떨리더니 갑자기 펑 하고 폭발음이 났다. 창고 한쪽이 금이 가고 기계의 한 부분이 밖으로 튀어나갔다. 도성은 한숨을 쉬었다. 아버지, 제가 너무 욕심이었나요? 그때 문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괜찮슈? 구청에서 들린 소리 같은데. 어느새 농민 몇 명이 달려왔다. 먼지가 가라앉아 농민들은 도성의 손을 붙잡았다. 아저씨, 사람만 안 다쳤으면 됐지. 새로운 거 만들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요. 우린 잘만 돌면 돼요. 포기만 하지 말아요. 그 말들에 도성은 맥이 풀려 눈물이 흘렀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날 밤 그는 다시 일어섰다. 수십 번의 실패, 수백 번의 수정 끝에 마침내 그 기술이 완성되었다. 자동으로 흙을 걸러내고 돌을 분리해내는 장치. 작은 시험 장비를 빙글 돌려보자 흙은 한쪽으로 돌은 저절로 반대쪽으로 떨어졌다. 도성은 거의 울먹이며 중얼거렸다. 아버지, 저 해냈어요. 마침 지역 농기계 박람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다. 도성은 완성된 장비를 트럭에 싣고 박람회장으로 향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매대를 보지 않았다. 다들 화려한 기업 부스를 기웃거리고 큰 회사의 장비만 사진을 찍었다. 그러다 한 노교수가 다가왔다.
회색 수염을 기른 노학자였다. 흠, 이 구조는 누가 설계했나? 도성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고 정만수 제 아버지입니다. 교수는 도면을 보더니 손을 덜덜 떨었다. 이건 농기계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구조인데? 잠시 뒤 교수는 목소리를 높였다. 여기 좀 보시오. 이건 혁신이야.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사람들의 눈빛이 변했다. 경쟁회사 대표들이 다가왔고 농기계 협회가 명함을 건넸다. 그 순간 도성의 손은 약간 떨리고 있었다. 박람회가 끝난 뒤 한 중소기업 대표가 창고로 직접 찾아왔다. 체격이 크고 말투가 시원시원한 남자였다. 도성 씨, 우리 회사랑 같이 제품 만들고 싶습니다. 도성은 놀라 되물었다. 저 같은 사람하고요? 대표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세상이 바뀌는 건 거대 기업이 아니라 당신 같은 기술자 덕분입니다. 그날 도성은 인생 최초로 정식 개발 계약서에 사인했다. 대표의 투자가 들어오고 창고가 공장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작업자들이 들어오고 설비가 설치되고 도성은 공식적으로 연구소장이 되었다. 벽에는 정도성 농기계 연구소 현판이 걸렸다. 그 순간 도성은 아버지 묘지에서 느꼈던 그 구멍을 떠올렸다. 그건 절망이 만든 구멍이 아니라 아버지가 열어준 길이었다. 성공한 뒤 도성은 가장 먼저 아버지 산소를 찾아갔다. 전문 인부들을 불러 묘소를 다시 정비하고 비석을 닦았다. 그리고 손을 모으고 속삭였다. 아버지, 제가 당신 설계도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많은 농민이 허리 굽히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오고 있어요. 바람이 잔잔히 산을 스쳤다. 그는 묘비 앞에 작게 완성된 기계 축소 모델을 올려두었다. 지역 방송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고 그 후 농업 전문지, 신문, 유튜브, 심지어 공중파까지 도성의 기술을 취재했다. 멧돼지가 파헤친 아버지 무덤에서 농기계 혁신이 시작되다. 기사 제목은 사람들의 마음을 강하게 흔들었다. 기업들은 앞다투어 연락했다. 그의 이름은 농업기술계에서 현대의 농기계 마이스터라고 불렸다. 도성은 연구소 한 공간을 텅 비워두었다. 그 공간에는 단 하나의 농기계가 놓여 있었다. 아버지 설계도 일 호 완성품. 그리고 기계 몸체 옆에는 작게 각인된 문구가 있었다. 설계자고 정만수, 완성자 정도성. 도성은 기계에 손을 얹고 말했다. 아버지, 이제야 제가 아버지의 진짜 뜻을 이해했습니다. 아버지는 기계를 만든 게 아니라 저를 만든 거였습니다.
카메라는 천천히 기계의 곡선과 도성의 손끝을 비추며 빛 속으로 사라진다. 그렇게 멧돼지가 파헤친 땅속의 구멍에서 시작된 인생은 아버지가 열어준 두 번째 길이었다. 도성은 말한다. 저는 실패한 게 아니라 아버지께 가는 길을 늦게 찾았을 뿐이었습니다.